예, 전판에서 나름 이런저런 거 도전해보다가 그거 다 잡혔죠. 뭐 억울할 건 없는데요. 그리고 이 챌린지 미션 저만 이해가 안 가나요? 이게 뭔 소리인지 모르겠네. 이게 맵에 이거 표시를 할 수가 있었네요, 원래. 이게 나만 보는 건가? 아, 뭐, 이게 앞만 봐도 이거 번역이 뭔가 좀 부족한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. 아니, 뭐 표시를 할 수 있다는 얘기 자체가 좀 어디서 들어본 적이 없어서 좀 당황스럽네요. 어, 진짜 잘 모르겠다. 그냥 뭐 쭉 돌아다니면 된다는 얘기인가? 한번 그냥 해보면서 이게 되는지 안 되는지를 확인해 볼게요. 이게 뭔지 모르겠지만. 아, 이게 진짜 무슨 뭔 소리냐 저게 진짜. <laughs> 맵에 오 물체를 표시해라? 한번 해보고 그냥 뭘 해봐야 될지 모르겠지만 그냥 게임 해다 보면은 뭐 알아서 깨지겠죠. 이 맵이고, 어, 오케이. 상대적으로 좀 저 숲에 들어갔을 때 살인마들 찾기가 좀 힘들죠. 생존자들. 너스. 그냥 고인물 너스가 아니, 아니면은 이 판 진짜 기본 세 명 탈출할 겁니다. 지금 반대쪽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. 살인마가 제 뒤쪽에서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습니다. 아닌가?
야, 야, 이씨. 거기서 노래도 나 쫓아온 것 같구만, 저거. 자, 뭐야, 저거. 야, 이씨, 겉, 니가 걷구냐? 블링크 안 타? 아, 이거 겉, 이거 지가 걷구냐고. 왜 블링크를 안 타, 얘는. 나 진짜, 이, 진짜, 얘 초, 완전, 얘 이십 랭인가? 블링크를 전혀 안 타는데? 야, 아, 얘가, 아니, 그, 이게, 얘가, 블링크를 안 타니까 오히려 이거 추격전은 이거 내가 따돌리기가 힘드네. 블링크 탈 때는 적당히 도망치면 되는데, 얘는 걷구처럼 그냥 걸어오니까 이게 답이 없어요. 어떻게 딱히 제가 피하기가 쉽지가 않아요. 또 뒤 보면서 움직여야 되니까 좀 귀찮고. 이제, 이제 블링크 타냐? 앞만 봐도 너스 이거 천식 들고 왔나 보다. 왜냐면은 제가 굳건한 의지 쓰면은 핑미 이거 다쳤을 때 진짜 쥐소리, 저, 쥐소리도 안 내는, 이거 정말 개미 소리도 안 내는데 지금 팽민이가 지금 이렇게 소리 내는 거 보니까 살인마가 천식 들고 온 것 같아요. 아닌가? 예전에도 한번 런구 때 이런 일이 있어가지고 내가 왜 그런가 했는데 한번 이번에도 살인마 스킬이나 이런 거 봐야 되겠네요. 아, 발전기 돌리는 속도 보소. 환자 여기 있고. 아, 이게 얘가 저, 저 쫓아올 때 블링크를 안 타버리니까 좀 당황스럽네요. 오히려 살이, 어, 이렇게 잘 못, 블링크를 타버리면 오히려 좀 잘 못하는 사람의 경우는 제가 도망치기가 쉬운데, 이 걷구식 그냥 건, 걸어서 오면은 뚜벅이죠. 그냥 뚜벅이로 그냥 오면은 진짜 따 잘 못 따돌리겠어요. 아까도 살짝 당황해가지고 그 판자 그 창틀 잘못 넘어가지고 잡혔죠.
오케이, 구출했고. 확실한 건 이 사람 고수는 아니, 아, 완전 빡고수는 아닙니다. 이게 이렇게 때문에 온 걸 수도 있고, 정말 너스가 좋아서 하는 사람일 수도 있죠. 사실 근데 아무리 그래도 너스는 정말 다루기 힘든 살인마이기 때문에 섣불리 좀 하기가 쉽지 않은 살인마입니다. 지금 그나마 지금 얘 블링크 안 타고 오히려 걷, 그냥 뚜벅이로 걸어가니까 오히려 잡기가 쉽죠. 그냥 이쪽으로 온다면 이피 구출할 방법이 있는 거고. 쭉 뺀다. 너스 쭉 빼야 돼. 잠깐, 내가 왜 집착자지? 야, 또 걷구다. 쟤 걷구다, 이씨. 걷구야, 지가? 아, 거, 차이 났다. 이러면 걷구면, 저런 식으로 걸으면 차라리 그냥 판자 이런 걸 이용하면은 도망칠 방법이 있으니까. 음, 블링크 달라고? 아, 안 돼, 안 돼. 야, 얘 심리전 거는 거 봐라. 왜냐면 또 이런, 얘가 쭉 빼면 얘가 갑자기 블링크 탈 수도 있다 보니까 상을 봤는데, 얘가 심리전 거네요. 아, 지가 뭐 걷구야, 뭐야. 야, 이거 걷구니까 오히려 이거, 이거, 이거 거의 그냥 뚜벅이로 그냥 와버리니까 이거 또 답이 없는데? 못 피하겠어요, 잘.
오케이. 내가 돌리던 발전기 돌렸나 본데. 무조건 존버다 이제. <laughs> 지금 뚜벅이로 제가 어설프게 그냥 블링크 타는 게 아니라 그냥 뚜벅이로 걸어서 잡겠다는 생각을 하다 보니까 이게 오히려 좀 골치가 아파요. 잘못하면 나 잡히겠다 이거. 아, 요즘 다시 발전기 터트리기 시작한다. 그러니까 어설프게 블링크 타주면 오히려 도망치기가 쉬운데 그냥 뚜벅이로 걸어오니까 제가 못 따돌리겠더라고요. 오케이. 오케이. 아, 저거 진짜 이상한 놈이야. 저거 무조건 그냥. 아, 판자 다 빠졌나 보다. 오케이. 아, 이게 진짜 뭐, 저거 뭐 하는 놈이야. 분명히 아까 돌리던 발전기 그냥 거리 좁힐 때만. 오케이. 문 열어, 문 열어, 문 열어. 나 살, 나 살고 싶어, 나 살고 싶어. 어이씨. <laughs> 죽을 뻔했다. 아니, 너무 이상, 이상해. <laughs> 아니, 이게 나 같은 사람을 만났네. 저도 스피릿이나 런구로 할 때 이제 뭐냐, 저 런구로 할 때 이제 그냥 런구 달리기잖아요. 그 이동 수단을 쓰고 쫓아갈 때 뚜벅이로 잡아요. 뚜벅이로 때려요. 그 다음에 스피릿도 영적 세계로 이동할 때는 그냥 이동할 때만 영적 세계로 쓰고 그 외에는 그냥 평타로 때리는데 나랑 똑같은 사람 만났네. 아, 진짜 개 무섭네. 아니, 이게 너스가 이게 블링크 안 타고 그냥 쫓아오니까 아, 더 무서워. 아, 진짜 나 같은 인간이 또 있을 줄 몰랐다. 야.